안녕하세요, 도솔티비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이름에서도 알 수 있다시피 고고딸기라는 딸기 농장에 한번 와봤습니다. 지금 저기에 보이는 게 고고딸기의 농장이고요. 오늘은 저쪽에서 딸기 따는 법과 선별하는 법, 그리고 아침에 공판장 가는 것까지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이 없어요. 그냥 했는데 똑같은 거니까.
여기 문이
보통은 문으로 안, 문으로 하는 경우도 있고, 그냥 이불을 이런 식으로 겹쳐 놓는 경우도 있고.
음
문으로 하면은 이제 열고 닫기는 편한데 아무래도 틈들이 밀폐가 안 되다 보니까 오른쪽에서는 조금 취약한 면이 있어요.
오른쪽에서
근데 이제 대신 일할 때 조금 편하긴 하죠. 아무래도 그냥 열고 닫고 하면 되니까 걸릴 일도 없고.
음 아니, 이게 지금 하우스가 삼 중인가요?
삼중이죠. 이거 제일 삼중엔 낙엽 커튼이 보온 역할, 차광 역할을 하고, 이중에 비닐이 한번 우선은 보온 역할이기도 하고, 봄철에는 너무 햇빛이 따갑기 때문에 그 햇빛을 어느 정도 막아주는 역할도 해요.
네. 음
산란형 필름을 쓰기 때문에 직사광선으로 닿지 않고 이제 조금 뭐랄까 따가운 햇빛이 아니고 그냥 밝은 햇빛이 들어오게 하는 작용이라고 해야 될까?
보통 이중 하우스만 지어도 되게 돈이 많이 들잖아요. 삼 중까지 짓는 이유가 있는지.
안 해도 상관은 없어요. 그냥 기름을 더 떼면 되니까.
아, <laughs>
<laughs> 다, 다, 다 그런 거예요. 그냥 오히려 이중이 없으면은 십이월 달 같은 경우에는 햇빛이 더 좋기 때문에 딸기, 아, 딸기 열매로만 보면은 더 나아, 나을 수도 있어요.
네.
딸기 질로는 이제 에너지만 자기가 에너지 기름값만 감당할 수 있으면.
아,
그리고 이제 봄철에 같은 경우는 햇빛이 너무 뜨겁다 보니까 딸기가 익기도 전에 타버리는 경우가 생겨요. 빨갛게 그 검붉게 변해버리는 경우가 생겨요. 한쪽 면만. 그래가지고 너무 물러버리기 때문에 그런 걸 좀 예방하기 위해서 봄철에가 오히려 필요하죠.
음,
보온 용도라기보다 아까 말한 그 뜨거운 햇빛을 조금 막아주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직사광선이 안 들어오게.
음. 지금 여기 중간중간 달려있는 거는 환풍기인가요?
삼중 필름은 공기 순환을 시켜주는 거죠. 유동팬이라고 해가지고 공기 흐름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네.
위아래로. 위에 보통 공기가 뜨거워지면 올라가니까 뜨거운 공기하고 차가운 공기를 순환시켜주는 거죠.
그렇죠.
이산화탄소 발생기입니다.
이산화탄소 발생기요? 이게 뭐 꼭 필요한 이유가 있나요?
원래는 히터예요, 히터. 어, 오전에 이 비닐에 이슬이나 서리가 맺혀 있는 경우가 많은데 그걸 녹이기 위해서 해가 뜨기 전에 이거를 녹여서 흘러내리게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전에 좀 조조가온이라고 해가지고 아침에 기온을 좀 올리기 위해서 틀기도 하고, 이걸 틀면서 아무래도 기름을 떼는 거기 때문에 기름이 타면서 나오는 이산화탄소를 공급시키는 역할도 하고.
딸기가 이산화탄소를 많이 먹으면은 뭐 좋은 점이 있나요?
원래 광합성은 이산화탄소와 물과 햇빛이죠. 어쨌든 비닐하우스 온실이기 때문에 밀폐되어 있으면은 저녁에는 호흡작용으로 이산화탄소가 가득 차 있지만, 낮이 돼가 이제 아침이 돼서 해가 뜨고 광합성을 시작하면은 급속도로 이산화탄소가 줄어들고 조금 있으면 이산화탄소가 없어집니다, 거의.
아,
그러면은 더 이상 광합성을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인공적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광합성에 도움이 되기 위해서 이산화탄소를 떼는 거예요.
아, 그럼 아까 이산화탄소로 해서 광합성을 해야 딸기가 더 이제 달아진다고 했으니까,
당이 더 많이 생겨지고, 그래서 더 속이 더 차, 뭐 다 우리는 뭐 당이 찬다고 하는데, 속에 원래 딸기 같은 경우는 요 속이 조금 비어 있어요.
네.
아이씨, 이거 이렇게 해서 안 되겠다.
농약, 농약을 안 하셨나봐요. 그냥 막 드셔도 되네.
하지만 먹어도 됩니다. 아, 앙, 앙. 어씨, 너무 많이 먹었어.
<laughs>
<laughs>
진짜 맛있다, 근데.
원래 따서 먹으면 맛있죠. 반만. 요 구멍이 원래 비어 있는데 이산화탄소가 공급이 되고 광합성을 많이 하면은 요 구멍이 조금씩 지금 많이 차 있죠.
네.
조금만 살짝만 떠 있는데 원래는 요만큼 심처럼 비어 있는 자리예요, 원래.
음. 아.
그러니까 부풀어 오르면서 속이 비어 있는 거기 때문에 좀 비어 있는데, 이산화탄소가 공급을 좀 많이 해주고 광합성을 많이 하면은 여기가 좀 많이 차오르는 거죠.
음.
그래서 과 무게도 늘어나고 당도 많이 늘어나고.
아. 거의 뭐 필수템이네요, 그럼 이거는.
선택이에요.
선택이에요? <laughs>
제일 좋은 거는 그냥 꼭 이렇게 안 하고 환기만 시켜줘도 충분히 되는 거니까.
음.
근데 오늘도 아까 아침 같은 경우는 좀 많이 흐렸잖아요.
맞아요.
흐리고 비 오는 날은 이제 조금 필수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이제 뜨겁게 함으로써 이 안에 있는 습기도 좀 제거를 하고, 습기가 많으면은 딸기에 곰팡이가 슬기도 하고 병도 많이 오고 합니다.
음. 음.
보통 밭에 있는 뱀딸기라고 하는 것들이 그냥 일반 딸기예요, 딸기. 근데 저 꽃들이 이 꽃대 하나에 꽃대 하나에 꽃들이 한 삼십 개, 사십 개까지 피는데, 그걸 안 따고 가만 놔두면은 다 새끼손톱보다 작은 뱀딸기들이 나오는 거예요.
네.
그게, 이게 삼십 개가 나오느냐, 저 작은 게 네 개가 나오느냐.
아.
이거를 삼십 개를 따내버리고 열 개만 놔두면은 열 배로 커지는 거예요, 크기가.
지금 이런 식으로 계속 벌어지는 거예요. 이것도 지금 얼마 전에 네 개만 남겨놓은 건데 또 중간중간 이게 지금 다 갈라져서 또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꽃들이 지금 꽃들이 또, 또 나오고 있죠.
음,
지금 이것들은 수정이 끝난 이제 딸기 열매들을 이런 식으로 계속 커지기 때문에, 계속 나오기 때문에 이거를 계속 따주지 않으면은 딸기들이 커지질 않아요. 그래서
이게 기본적으로 산에 열리는 그 산딸기, 뱀딸기랑 크게 다를 건 없네요. 그냥
응, 다를 건 없는 거예요, 별로. 그것도, 그것도 만약에 집에다 갖다 놓고 비료를 계속 주고 꽃을 계속 따내고 관리를 하면은 똑같이 커질 거예요.
아,
뭐 이제 물론 품종 특성상 그렇게까지 크게는 안 되겠지만 적어도 그런 식이라기보다는 이쪽에 조금 더 가깝게.
그렇죠. 지금부터 딸기를 따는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딸 때 뭐 특별히 주의해야 될 점이 있나요?
아무래도 손에 힘을 주면은 이 표피가 얇아가지고 문질러지니까, 문드러지니까 힘은 주지 않고 그냥 손목, 손목 꺾임으로만 딴다는 느낌으로.
아, 스냅으로만 따는 느낌이구나.
손에 힘을 주면 바로 물러져서 이제 상품 값어치가 워낙 떨어지니까.
음,
그리고 기본적으로 다 익은 것들은 이런 식으로 그냥 힘 하나도 안 들여도 똑똑 떨어지니까.
원래 딸기가 이렇게 한꺼번에 다 익는 게 아니고 중간중간 익는 게 따로 이렇게 있나요?
제일 처음에 하나가 피고 그 다음 가지에서 갈라지고 또 갈라지고, 이쪽도 제일 처음 하나가 피고 그 다음에 갈라 두 개로 갈라지고 두 개에서 또 갈라지고 이런 식이기 때문에 제일 처음에 핀 놈이 먼저 익는 거죠.
아, 아, 아.
그리고 그 뒤에 이걸 따내고 나면은 이제 그 두 번째, 두 번째로 갈라졌던 이 두 개가 같이 익는 거고, 그 다음 세 개가 익는 거고.
음, 그럼 맛은 뭐 조그마한 게 더 달고 이런 게 있나요?
맛은 아무래도 많이 먹은 얘가 제일 달죠. <laughs> 이월 되면은 혹한기 때 햇빛을 못 받았던 것들이 이제 광합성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 소위 광합성 작용으로 생기는 당이 이쪽 열매로 축적이 되는 거죠.
<laughs>
그 축적이 되는 거를 얘 같은 경우는 한 열흘 정도 먹기 때문에 단 거고, 얘가 다 먹은 다음 나머지들 얘들이 먹기 때문에 점점 안 달아지는 거예요.
음, 아. 그럼 이걸 여름에 키우는 게 더 낫지 않아요? 더 달지 않아요, 그러면?
그거는 조금 그런 게, 겨울에 딸기는 제철이 사실은 요즘은 거의 겨울입니다. 겨울 십이월 달.
네.
왜냐면은 익는 기간이 오래 걸려요. 겨울 같은 경우는 익는데 한 알이 익는데 꽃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사십오 일 정도가 걸려요.
네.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삼십 일,
음,
봄 같은 경우는 이십 일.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양분이 축적될 시간이 적어서 맛이 오히려 떨어져.
아, 그렇구나.
그래서 신맛이 많이 나고 단맛은 이제 거의 없다고 봐야 돼, 지금이니까. 여름 딸기 같은 경우는 색깔은 이쁠지 몰라도 맛은 없는 거예요.
아, <laughs> 그렇구나.
과일로서의 의미는 없어. 그거는 이제 야채, 채소. 그건 채소, 이거는 과채인데, 겨울 딸기는 과일이지만 여름 딸기는 거의 채소라고 보는 게 나아질 것 같아요.
아, 아,
맛으로만 보면은. 뭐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몇 개 안 남았네요. 이제 한 번에 다섯 개 다 따고 나면은 이제 이거는 이 꽃대는 수명을 다한 거니까 꺾어내고 그 다음 꽃대가 밑으로 내려오는 거지. 네.
얘네가 다 따진 꽃들이에요?
꽃대 다 떨어져.
꽃대?
여기 딸기 있던 자리들.
음,
얘들은 이제 수명이 다 했으니까 꺾어내.
어, 얘도 뭐 쉽게 꺾이네요? 그냥 뜯어지네요?
응, 단단해서 꺾이고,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생장점이 없어진 거예요, 딸기가. 이 딸기는 소위 그냥 속된 말로 우리끼리 하는 얘기로 멍청이라고 해요.
네. 멍청이.
더 이상 자라지 않는 거.
아,
자랄 곳이 없어요. 더 이상 꽃, 꽃잎이 나오지도 않고 꽃대가 나오지도 않고.
이번엔 제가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손목 스냅으로 이렇게 따는 건가요? 이렇게?
이렇게 잡고,
네.
이렇게 잡고, 이렇게
아하. 요렇게 잡고, 오!
톡 떨어지네.
와, 진짜 쉽게 그냥, 그냥 따지네요, 이거. 이야, 오. 진짜 크네요. 저도 손바닥이 작은 게 아닌데, 손이 작은 편이 아닌데, 어, 진짜 손바닥 하나를 다 가리네.
한번 꺾었는데, 한번 꺾었는데 안 끊어지면은 잘 안 되는 거라고 보면 돼요.